사랑해, 나의 아기야. 처음 만났을 때 살며시 떨던 너는 작고 귀여운 아기 토끼 같았지. 나는 너를 꼭 껴안아 주었단다. 네가 따뜻해지도록. 내려놓으려고 하면 놀란 듯 버둥대던 너는 길 잃은 아기 캥거루 같았지. 나는 너를 주머니에 넣고 다녔단다. 네가 포근해지도록. 어느 날부터인가 고개를 들고 두리번거리던 너는 호기심 많은 아기 도마뱀 같았지. 난 너를 햇살 가득한 곳으로 데려갔단다. 네가 아름다운 세상을 볼 수 있도록. 네가 조그만 입을 열고 칭얼댈 때는 피곤한 아기 늑대 같았지. 나는 너에게 아늑한 잠자리를 만들어 주었단다. 네가 편안히 쉴 수 있도록. 낑낑대다가 응애 울곤 했던 너는 목마른 아기 고양이 같았지. 그때마다 나는 너에게 따뜻한 우유를 주었단다. 네가 배고프지 않도록. 네가 여기저기 흘리며 배불리 먹고 하품할 때는 말썽꾸러기 아기 돼지 같았지. 난 너를 따뜻한 물로 목욕시켜 주었단다. 네가 행복해지도록. 그리고 네가 나를 바라보며 해맑게 웃어줄 때마다 나는 깨닫곤 했단다. 넌 세상의 그 무엇보다 사랑스러운 나의 아기란 것을. 사랑해, 나의 아기야.